우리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 절 우리 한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가로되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하늘에 이제 이루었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쫓겨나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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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긍정적인 자아상을 심어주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건강한 인격 그리고 건강한 신앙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긍정적인 자아상이 필수입니다. 이것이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나쁜 목소리에 귀를 기울인 탓에 고개를 푹 숙인 채 살아가는 신앙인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성경은 사탄을 형제를 비난하는 자, 참소하는 자로 표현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마귀는 우리가 죄책감 속에 살기를 바랍니다. 이건 마귀의 소원입니다. 원수는 뭘 안 했느니 또 뭘 해야 했는데 하면서 온갖 비난의 화살을 우리의 마음에 쏘아댑니다. 우리의 지난 실수와 실패를 계속 상기시켜줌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그 죄책감 가운데 잡혀 있는 것이, 그렇게 하는 것이 원수의 핵심 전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웬만한 그리스도인들 다 넘어갑니다. 너는 신앙인으로서, 사회인으로서, 부모로, 자녀로서 너는 문제가 한둘이 아니라고 계속 우리에게 화살을 쏘아댑니다. 여러분, 이 말을 무턱대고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자기는 양심적이라 그 말을 다 받아들인다니까요. 여러분, 이런 공격을요 꾸준히 받다 보면 자신이 싫어집니다. 결국은 죄책감의 감옥에 그는 갇히게 되어버립니다. 주님을 섬기는 기쁨과 자신감은 온데간데 없고 최고의 삶을 기대하기보다는 최악의 상황 속에서 그렇게 겨우겨우 매일매일을 살아가는 사람으로 전락해버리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죄를 짓고 넘어지고 실패를 하지요. 그러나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가 있지 않습니까?
아멘.
그런데 많은 사람이 내면이 멍투성이입니다. 그들은 비난의 말들을 마음에 품고 살아갑니다. 늘 마음속에 달고 살아갑니다. 그 비난의 말을 듣는 그 마음이 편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 믿고 자유해야 되는데 더 오히려 많은 정죄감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주여.
똑같이 인생을 살더라도 그의 등에는 더 많은 무거운 짐들을 지고 가는 거예요. 오히려 더 힘들고 고단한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예수 믿는 신앙이 어떤 사람입니까? 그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받아들인 사람이에요.
아멘.
허물 많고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로 받아주셨다는 것을 믿는 사람이 신앙인이에요.
아멘.
아멘.
여러분, 그것이 중요합니다. 이게 출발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증거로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는 것을 알고 그 예수를 붙들고 살아가는 거죠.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아멘.
아멘.
먼저 그분이 우리에게 사랑을 보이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여 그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지 않습니까? 그 사랑을 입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 아닙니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신앙의 사람은 자신을 바라보며 살지 않습니다. 자신의 행위를 바라보고 살지 않습니다. 그 사람은 늘 항상 언제 어느 때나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그의 공로를 힘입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야지 그 신앙은요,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넘어질 때도 있지요. 인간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때 자기 비난이나 그 자기 연민 속에 빠져 허우거리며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자신을 비난하고 자신을 정죄하고 자신을 채찍질하면 하나님 용서하실 것 같습니까? 턱도 없는 소리입니다. 용서는 그렇게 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회개하면 그분이 용서하시는 겁니다. 용서는 하나님의 몫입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는 뭡니까? 다시 그 용서를 믿고 털고 일어서는 거예요.
아멘.
그게 신앙인입니다.
아멘.
아멘.
그게 신앙인입니다. 그리고 다시 믿음의 길을 또 터벅터벅 걸어가는 것이지요.
아멘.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신앙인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아, 이 녀석이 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구나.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그가 받아들이는구나. 아, 내가 너가 참 보기 좋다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음.
자기 연민이나 자기 비난에 또 그렇다 했다라고 스스로에 대해서 비난하며 허우적거리며 앉아있는 모습, 그거 부모님 되신 하나님 아버지 보실 때에 기뻐하시겠습니까? 얘야 좀 일어나거라. 얘야 좀 정신 차리거라. 그렇게 한다고 내가 기뻐하지 않는다. 마귀만 기뻐할 뿐이다. 다시 털고 일어나. 나의 용서를 받아들이고 예수 이름을 의지하여 일어서라. 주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그게 신앙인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사랑, 그분의 용서, 그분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신 그 놀라운 그 은총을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예수 믿는 신앙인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 승리로 우리를 참소하던 마귀는 쫓겨났어요. 쫓겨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를 비난할 자격이 그에게는 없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마귀의 비난 소리를 받아들이며 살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용서와 그분의 격려와 그분의 사랑의 음성을 받아들이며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내가 너의 편이다, 내가 너를 들어 쓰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며 살아가시겠습니까?
아멘.
이제는 비난 속에 살기를 멈추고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아름다운 긍정적인 자아상을 품고 내게 허락하신 주의 복된 인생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 제 마음에 은혜를 베푸사 나의 마음 가운데 메아리치는 비난의 목소리를 듣지
하나님 아버지, 나의 않고
당신의 자비와 사랑의 목소리를 듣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마귀가 여러분을 비난할 때 예수 이름으로 비난은 떠나갈지어다라고 선포하시고, 더 이상 너는 나를 비난할 자격이 없다라고 선포하시고 예수 이름 의지하여 힘차게 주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간절히 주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